그다음에 야외에 있는 그 이발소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페로 들어가는 입구. 여기가 이제 시장 그 과일 가게나 이런 옷가게 점포인데, 어, 사실은 브라질 쪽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지금 브라질 쪽이 안 되는 게 날씨가 지금 영하 한 십오 도 정도 돼요. 조금 추워서 입김이 너무 많이 나서 분위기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
액션! 준비 준비.
진짜 아쉽다. 야외 그림이 없어.
아니 그래도 더 좋은 이상한 게 나올 수도 있어. 어, 입김이 진짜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
감독님!
네!
근데 그냥 숨만 쉬어도 이게 입김이 어마어마한데?
그러니까요.
감독님 준비됐으면 갈게요. 다들 너무 추운데?
자, 스탠바이. 준비 준비. 네, 컷.